읽기 어렵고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레위기, 과연 그 속엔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을까요? 첫째, 저자와 배경입니다. 레위기는 모세가 기록한 책으로 출애굽 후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머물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성막이 세워진 뒤 하나님은 백성 가운데 거하시며 그들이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주셨습니다. 이 책에는 제사장 지파인 레위 지파와 관련된 규례와 율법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레위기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둘째, 주제와 예수님과의 연관성입니다. 레위기의 중심 주제는 거룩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은 정결함과 순종의 삶을 살아야 했으며 제사와 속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제사 제도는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번제처럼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셨고 속죄제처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피를 흘리셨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말씀합니다. 셋째, 레위기 구조입니다. 레위기는 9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거룩하게 사는 방법을 가르치신 책입니다. 먼저 1장부터 7장까지는 제사법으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등 5가지 제사 규례가 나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죄 사함의 방식이 설명되며 제사장의 몫과 제사 절차도 규정되어 있습니다. 8장부터 10장까지는 제사장 위임식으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임명되며 그들의 직무와 책임이 강조됩니다. 11장부터 15장까지는 정결 규례로 음식, 질병 유출 등에 관한 규례를 통해 백성이 정결하게 살아야 함을 가르칩니다. 16장은 속죄일 규례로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 온 백성을 위한 속죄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17장부터 20장까지는 거룩한 삶의 규례로 피를 금하고 성적 순결과 우상, 숭배 금지 등 도덕적 지침이 담겨 있습니다. 21장과 22장은 제사장과 제물에 관한 규례로 제사장의 자격과 드릴 제물의 조건을 다룹니다. 23장부터 25장까지는 절기 규례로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안식년과 희년 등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을 기억하게 합니다. 26장은 축복과 저주에 관한 말씀으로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징계가 대비되어 나타납니다. 27장은 서원과 헌물 규례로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과 예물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 다룹니다. 레위기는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유지하기 위한 삶의 지침이며 모든 제사와 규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로서 신약 복음을 깊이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